오늘도 불철주야 베팅을 하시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
여러분들의 토토 인생을 책임드릴 수는 없지만 도움이 되어 드리려고 하는 쌈무입니다. 오늘 저는 5월 29일 MLB 경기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우선 이 경기를 추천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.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대 토론토 블루제이스입니다. 오늘 토론토는 반박 불가 에이스 류현진 선수가 나옵니다. 류현진 선수는 어떤 손으로 던질까요? 바로 왼손이죠. 이 말을 왜 했냐고요? 이번 시즌 클리블랜드가 홈에서 좌완한테 진짜 약하니까요.
못 맞췄지롱.
디트로이트의 패배 요정 타릭 스쿠벌을 제외한 모든 경기에 졌습니다. 타격 역시 OPS 기준 뒤에서 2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타율은 2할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류현진을 상대할 클리블랜드의 대항마는 잭 플리색 이어야 했으나 부상으로 인해 일라이 모건이 나올 예정입니다. 근데 이 친구는 생신인으로 이번 경기가 데뷔전입니다. MLB 공홈에 있는 팀 내 랭킹에서도 30위권에 들지 못하는 팀 내 티어가 높은 선수도 아니죠. 이번 시즌 마이너리그의 기록도 썩 좋지 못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선수를 기용함으로써 클리블랜드 감독 테리 프랭코나도 이번 경기 승리를 크게 기대하지 못할 것을 알 거기에 저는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크게 승리할 거라 생각합니다. 두 번째 경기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대 뉴욕 양키스입니다. 거의 대부분이 예상하듯이 저 역시 뉴욕 양키스가 승리할 거라 생각합니다. 양키스의 선발 투수는 게릿 콜. 현재 폼 기준으로 아메리칸 리그에서 아무리 낮게 잡아도 top3 안에 드는 선수입니다. 이 선수가 디트로이트한테 매우 강합니다. 8경기를 나와서 6승 1패를 기록했는데요. 승패를 기록하지 못한 한 경기를 포함하면 7승 1패입니다. 게다가 이번 시즌 양키스는 디트로이트가 속한 아메리칸 리그 중부팀을 상대로 9승 1패, 디트로이트는 양키스가 속한 아메리칸 리그 중부팀을 상대로 1승 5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게릿 콜 대 디트로이트 타자들의 성적입니다. 로비 그로스맨을 제외한 모두가 콜에게 고전하고 있으며 굉장히 눈에 띄는 점은 피홈런이 단 한 개라는 것입니다. 디트로이트의 선발 케이시 마이즈의 이번 달 성적이 매우 훌륭합니다만 이건 뭐 더 볼 필요가 있냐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뉴욕 양키스가 승리할 거라 생각합니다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바로 제 예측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